백튜브입니다. 그런 이야기 들어보신 적 있을 겁니다. 임플란트보다는 내 치아가 낫다. 내 치아를 쓸 수 있는 데까지는 최대한 오래 쓰는 게 임플란트를 하는 것보다 좋다. 치과적인 방법을 통해 인공적으로 해놓은 치아는 인공치라고 부릅니다. 그와 대비되는 의미로 보통 사람이 가지고 있는 치아를 자연치아 또는 자연치라고 부릅니다. 임플란트는 자연치와 비교해서 어떤 점이 크게 다른지 몇 가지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자연치와 임플란트의 가장 큰 차이점은 자연치에는 치주인대라는 것이 있고 임플란트에는 치주인대라는 것이 없다는 점입니다. 사람의 치아를 흔들면 치주염이 없는 분들도 조금씩은 다 흔들립니다. 치아는 뼈와 직접 닿아 있는 것이 아니고 치주인대라는 것을 통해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임플란트는 이 치주인대라는 것이 없이 뼈에 직접 접촉하고 있다는 점이 치아와 임플란트의 가장 큰 차이점 중 한 가지고, 자연치와 임플란트 간에 존재하는 많은 차이점은 이 때문에 부수적으로 발생하게 됩니다. 먼저 임플란트의 경우는 자연치에 비해 감각이 상당히 둔합니다. 당연히 그렇겠죠. 임플란트는 금속으로 만들어 넣은 것이고 내부에 신경이나 혈관 같은 것이 없습니다. 정보를 받아들이거나 전달할 구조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그 자체로 온도를 느낀다든지 센서 역할을 할 수가 없습니다. 씹을 때 느껴지는 느낌도 자연치에 비해서는 상당히 약하게 느껴지게 됩니다. 다만 어차피 온도의 경우는 주변 치아와 잇몸에서 느낄 수 있고, 씹는 느낌 역시도 주변 치아라든지 씹을 때 쓰는 근육 등에서 느낄 수도 있고 전달도 되기 때문에 실제로 생활할 때에는 불편감을 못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치아가 좀 여러 개 없어서 임플란트를 여러 개 심게 되면 자연치에 비해서는 씹는 맛이 좀 떨어진다거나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 경우도 자연치와 비교하는 것이 아니라 이가 없다거나 틀니를 한 경우와 비교한다면 확실히 임플란트 쪽이 씹는 느낌이 좋습니다. 또 다른 임플란트의 특징은 교정이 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임플란트는 교정이 되지 않기 때문에 교정을 생각 중인 분들이라면 가능한 교정을 먼저 하고 임플란트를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치아는 연속적인 힘을 주게 되면 주변 골의 반응이 일어나면서 이동을 하게 되는데, 임플란트의 경우에는 힘을 많이 줘도 이동을 하지 않습니다. 물론 임플란트는 교정이 되지 않는다는 점을 이용해 교정을 할 때 고정원으로 이용하는 경우도 있기는 합니다만 기본적으로는 교정 후에 임플란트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임플란트는 교정만 안 되는 것이 아니라 심어놓은 임플란트는 뼈의 성장에 맞춰서 이동하지 않기 때문에 성장기에 있는 사람에게 임플란트를 심어놓고 뼈 성장이 끝난 후에 보면 임플란트 위치가 이상한 경우가 있습니다. 임플란트가 움직인 것이 아니고 뼈와 나머지 치열이 움직인 건데 일단 보기에는 임플란트가 이상한 데로 간 것처럼 보입니다. 이 때문에 임플란트는 예외적인 경우가 아니라면 일반적으로 만 십구 세 이전에는 하지 않는 것이 원칙입니다. 임플란트는 기본적으로 자연치아보다 심미적이지 못합니다. 거의 자연치아와 비교해서 티가 나지 않는 경우가 없는 것은 아니지만 쓰다 보면 금속 구조물이 좀 보이는 경우도 있고 금속 구조물이 보이지 않더라도 잇몸 밑으로 비쳐서 어두운 색이 잇몸에 보이기도 합니다. 자연치아의 경우도 연세가 좀 드신 분들은 치아 사이 잇몸이 내려가서 치아가 벌어진 것처럼 보기 싫게 되는 경향이 있는데 임플란트의 경우에는 이 경향이 좀 더 심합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환자분들이 임플란트를 심었을 때 딱 내 치아처럼 보이는 그런 케이스는 쉽지 않고 그런 식으로 심미적인 부분에 투자를 하면 기능적인 부분이나 생리학적인 부분에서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앞에 보이는 부분은 심미적인 부분에 투자를 하고 어금니 같은 경우는 기능적 생리적인 부분에 투자를 하는 식으로 치료 계획을 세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금니 쪽은 금속이 좀 보인다거나 보기 싫게 되는 경우들이 있는데 안 보인다고 대충 해서 그런 것이 아니고 기능적인 부분을 위해서 일부러 그렇게 만든 겁니다. 임플란트에는 충치가 생길까요? 이걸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임플란트에는 충치가 생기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임플란트는 충치나 치수와 관련된 질환에 대해서는 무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임플란트를 해놓으면 아무렇게나 써도 되느냐? 그건 아니죠. 충치나 치수염 같은 것에는 무적이지만 그 외의 질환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치주염 같은 경우는 이가 썩어서 생기는 것이 아니죠. 치아 주변을 지지하고 있는 뼈라든지 조직들의 염증이 생기는 건데 이건 임플란트 주변에 있는 조직이라고 해서 예외가 될 수 없습니다. 임플란트 자체에 염증이 생길 수는 없지만 임플란트 주변에 있는 뼈나 조직에 염증이 생겨서 임플란트 유지가 안 되면 임플란트가 흔들리거나 빠질 수 있겠죠. 오히려 임플란트는 원래 우리 몸에 있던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염증 반응에 더 취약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임플란트도 자연치처럼 관리를 잘하고 양치를 잘 해야 하는 겁니다. 보통 임플란트를 한번 심으면 몇 년이나 쓰냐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한때 임플란트가 반영구적이다 이런 광고를 하시는 원장님들도 많았습니다. 요즘에는 이런 광고를 잘 안 하시죠. 임플란트 그 자체는 썩지도 않고 부식도 잘 안 되고 실제로 반영구적인 것이 맞는데 심어놓은 임플란트는 관리를 잘 못하거나 하면 임플란트 주위 치주염 같은 것이 생겨 임플란트가 빠지게 될 수도 있고 너무 딱딱한 것을 잘못 씹으면 부러질 수도 있습니다. 이런 건 어쩔 수가 없죠. 하지만 그렇게 되면 임플란트가 반영구적이라더니 왜 빠졌냐, 물어내라 이러시는 분들이 당연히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반영구적이라고 해서 큰 돈 주고 했더니 빠졌으니까 환자분 입장에서는 당연히 할 수 있는 컴플레인입니다. 그런 여러가지 이유로 인해 요즘은 그런 광고를 잘 안 하시는 것 같습니다. 큰 힘을 받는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보통 밥을 먹을 때 실수로 돌 같은 것을 잘못 씹으면 치아가 부러질 수 있습니다. 임플란트 역시도 티타늄으로 만들어진 아주 강력한 구조물이지만 이가 부러지는 것보다 훨씬 더 큰 힘을 받으면 당연히 부러질 수 있습니다. 이가 부러지면 부러진 위치에 따라서 치료를 할 수 있는 경우도 있고 발치를 해야 하는 경우도 있는 것처럼 임플란트도 부러지게 되면 부러진 위치에 따라서 수리나 교체를 할 수 있는 부분도 있고 아예 심어놓은 뿌리부터 제거를 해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건 뭐 자연치나 임플란트나 같은 부분이죠. 치아가 흔들리는 경우는 자연치와 임플란트에서 원리가 다릅니다. 컨디션이 좀 안 좋은 경우에 보통 자연치의 경우에는 이가 약간 흔들리다가도 컨디션이 좋아지면 다시 괜찮아지는 경우가 있죠. 임플란트의 경우에는 이런 경우가 전혀 없습니다. 인공적인 물건을 매식한 것이기 때문에 일단 흔들렸다 그러면 치과에 오기 전까지는 흔들리는 문제가 저절로 좋아지는 경우가 절대 없습니다. 임플란트 구조물들은 나사로 연결되는 경우가 많고 혹시 임플란트가 흔들린다면 나사가 풀려서 흔들리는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 혹시 나사가 풀렸는데 흔들리는 상태로 계속 쓰게 되면 상태는 점점 나빠지게 됩니다. 그대로 계속 쓰게 되면 현장 용어로 보통 빠가 났다고 그러는데 안에 나사산이 망가져서 헛돌게 되거나 나사가 부러지게 됩니다. 이런 경우는 환자분과 치과의사 모두 상당히 고생을 하게 됩니다. 이 외에도 크라운에 문제가 있다거나 앞서 말씀드린 임플란트 주위 치주염 같은 것이 생겨도 임플란트가 흔들릴 수 있고 이런 경우는 집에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전혀 없기 때문에 반드시 최대한 빨리 치과에 가셔야지만 해결이 가능해집니다. 씹는 힘에 대해서는 어떠냐 하면 자연치보다 임플란트가 씹는 힘이 약간 떨어집니다. 연구에 따라 다르지만 건강한 치아와 비교할 때 약 팔십 퍼센트 정도의 교합력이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건 건강한 치아와 비교했을 때고 보통 건강한 치아를 뽑고 임플란트를 하지는 않겠죠. 이가 뭐 많이 흔들린다거나 많이 아프다거나 머리가 없이 뿌리만 남았다거나 살릴 수 없을 정도로 충치가 심하다거나 뭔가 문제가 크게 있었으니까 뽑고 임플란트를 했을 겁니다. 이런 문제가 있는 치아와 비교했을 때는 임플란트의 씹는 힘이 훨씬 더 좋다고 평가할 수 있는 것이 맞습니다. 임플란트는 이런 식으로 자연치에 비해 불리한 점이 좀 있는데 자연치를 살리지 왜 임플란트를 느냐? 사실 이 질문에는 문제가 있습니다. 자연치를 살릴 수 있는데 임플란트를 하는 경우는 예외적인 상황을 제외하고는 없기 때문입니다. 자연치를 살릴 수 있으면 당연히 자연치를 살리는 것이 가장 먼저 선택할 수 있는 옵션입니다. 임플란트를 선택하는 경우는 자연치를 살릴 수 없는 상태에서 또는 자연치를 살리는 것보다 임플란트를 하는 것이 유리한 경우에 차선책으로 삼는 옵션이기 때문에 실제로 치료 계획을 세울 때는 자연치의 상태가 아주 많이 안 좋아야 임플란트를 고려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의 케이스에서는 멀쩡한 자연치를 뽑고 임플란트 계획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자연치를 살릴 수 있는 옵션이 없는 경우에 임플란트를 선택하게 되는 겁니다. 영상 요약하겠습니다. 임플란트는 자연치아에 비해 여러가지 단점이 있기는 합니다만 그래도 자연치를 보존할 수 없는 경우에는 차선책으로 충분히 좋은 옵션입니다.